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 채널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들부터 단기간에 빠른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2025년 시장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투자에 성공이 깃들기를 바라는데, 사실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2024년 한 해 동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 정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0%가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도에 증시가 무조건 좋을 것이다 라고 낙관적으로 보긴 어렵겠죠. 현 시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그런 해당적인 특정적인 산업과 특정적인 기업들을 잘 골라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셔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 기업은 트럼프가 작정하고 밀어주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가 매수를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기업인 만큼 꼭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 한 해는 최악의 성적표였습니다. 사실 이 시장 증시적인 부분도 분명히 부정적인 부분이 있겠지만 이 환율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올해 연말 원달러 환율 종가가 1480원 부근까지 오르면서 IMF 때 1997년 IMF 이후 최악의 성적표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2023년도 마지막 거래일의 환율이 1288원이었기 때문에 1년 사이에 무려 184.3원이 상승이 나온 거고요. 연말 종가 같은 경우에는 은행과 기업의 각종 건전성 비율 등을 산출하는 지표가 되는 만큼 2025년도에도 이런 기업들 혹은 은행들에게 부담이 가중될 수 있다는 우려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원래 우리가 기대하는 1월의 증시 상승 효과를 이번 2025년도에는 기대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정책 자체가 물가 상승을 야기할 수도 있고 미 국채금리가 상승세를 유지 중이며 국내 증시에서는 1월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에서 위안화 약세 용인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국내 증시에 부정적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미국의 관세 인상에 대비해서 2025년도에는 위안화 약세를 용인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즉 관세를 너무 때려서 미국에 들어가는 혹은 중국의 이 상품에 대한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위안화 절하를 용인한다는 것은 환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일반적인 관행에서는 벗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서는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악영향을 주냐? 위안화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은 같은 제품, 원래 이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제품이 100위안이었다 치면은 위안화가 절하가 된다고 하면은 이 위안화에 대한 가치가 95위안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즉 낮은 가격에 수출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제품이 국제시장에서 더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이 미국에서 중국의 물품을 사들일 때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고요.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손해가 있겠죠. 하지만 한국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주요 산업, 전자, 자동차, 화학 등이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중국의 위안화 약세를 용인하게 되면은 한국의 수출이 상대적으로 감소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 번 더 부정적인 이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압도적인 경쟁력으로 중국이 저가로 밀어붙이는 거에도 밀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산업들을 주목해야 되는데, 그 압도적인 경쟁력 산업이 바로 전력기기입니다. AI 붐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구축이 늘어남과 동시에 미국 내에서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가 트럼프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바라보고 있고요. K전력기기가 그 부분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전력기기가 2024년도 4분기를 제외하고 3분기까지 전년도 2023년도의 영업이익을 넘어서는 누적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지금 2023년도의 실적보다 2024년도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듯이 2025년도의 실적이 2024년도보다 훨씬 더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IRA로 인해서 북미 현지 기업 생산 설비 투자가 엄청나게 증가했죠. 거기에 이제 반도체 공장부터 2차전지 공장부터 배터리 공장부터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이 이 생산 설비를 투자하게 됐는데, 거기에 따른 전력기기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했다라는 부분이 한 가지로 보이고 있고요. 바이든 정부에서 트럼프 정부로 이제 1월 20일 날 정권이 이양된다고 하더라도 전력망 교체 같은 경우에는 그 정책이 유지되는 만큼 바이든 정부에서 전력망 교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거대한 보조금을 약속했던 그 모든 정책들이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거기에 따른 보조금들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기업들에게 뿌려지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산업에 대한 성장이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 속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반드시 주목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번에 빅3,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력기기 기업들은 실적이 엄청나게 높게 나왔죠. 미국 정부가 노후화된 전력망 개선을 위해서 약 16만 934km의 송전선을 업그레이드하는 인프라 투자안을 실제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송전망 등 전력설비 현대화 프로젝트에 105억 달러, 그 다음에 신규 송전망도 설치 구축을 하고 기존의 송전망, 즉 노후화됐던 송전망을 업그레이드한 작업에도 25억 달러를 배정합니다. 이게 국가에서 밀어주는 금액도 있겠지만 뉴욕에서는 뉴욕 주지사가 전력망 강화 및 현대화를 위해서 2200만 달러를 사용할 수 있다고 별표로 발표했습니다. 이게 11월 달에 발표했는데 이만큼 특정 지역마다 개별적으로도 이 전력망 강화를 위한 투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규모가 계속적으로 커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본격적인 투자 금액 지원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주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정 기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으로 나가는 이 수출에 대한 규모가 전년 대비 벌써 6배나 성장을 했습니다. 즉 아직 본격적으로 금액 지원이 시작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에 대한 성장폭이 6배까지 나왔다는 것은 2025년도에 24년도 대비 훨씬 더 높은 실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미국에서 가장 1순위로 이 전력망에 대한 교체를 먼저 안 하고 다른 산업부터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2025년은 AI의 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AI 시장 자체가 2025년도에 본격적으로 개화합니다. 그리고 그 개화 속도에 맞춰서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짓고 있죠. 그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가정에도 피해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전력망에 대한 심각한 부담을 주고 있어 일반 가정의 전자기기까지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데이터 센터 반경 80km 이내에는 심각한 전력 왜곡 현상이 발생하고 있고요. 현재 이 전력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비 자체가 아마존도 오하이주에 100억 달러, 구글 같은 경우에는 버지니아와 인디애나주에 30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1000억 달러 규모의 에너지 인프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미국 내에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센터 건설이 현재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주변 전력망에 대한 문제가 계속적으로 시장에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AI 산업의 전력 수요가 일반 가정의 전기 안전성까지 위협하고 있는 만큼 가장 우선적으로 이 전력망 개선에 손을 뻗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1월 20일 트럼프 행정부 2기가 시작이 되면은 전력망에 대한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미국 정부에서 이 서부의 유틸리티 기업인 PG&E 이 기업에게 전력망을 개선하라 라고 말하면서 150억 달러를 대출 지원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약 21조 원인데 그 SK온이랑 그 블루오벌 그 배터리 공장을 지을 때 투자됐던 그 대출 규모보다 약 1.5배 정도가 큰 규모로 엄청나게 큰 규모에 대한 지원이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미국 에너지 대출 프로그램이 설립된 이후에 가장 거대한 규모에 대한 대출이 실행이 됐고요. 전력망 개선이 시급한 서부 지역을 우선으로 대출이 진행됐습니다. 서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술 산업의 중심지인 실리콘밸리도 서부에 있고요. 로스앤젤레스도 서부에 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전력망에 대한 개선이 가장 급하기 때문에 대출이 진행이 됐고요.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하기 전 이 PG&E에 대한 대출이 마무리될 계획입니다. 즉 1월 20일 전에 이와 관련된 이슈가 한 번 더 시장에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가 주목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나 트럼프 당선인이 당선되기 전과 후 모두 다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고요. 현재 고환율로 인해서 국내에서 수출 나가는 기업들에 대한 실적이 훨씬 더 부각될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중국에 대한 이 전력기기에 대한 진입 자체가 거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즉 국내 기업이 거기에 따른 수혜를 거의 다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관련된 기업들을 반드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은 바로 가온전선입니다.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께 몇 번씩 강조드렸던 종목이고 그때 이후로도 추가적인 주가 움직임 상승세가 꾸준하게 나왔죠. 시장이 하락할 때도 꾸준한 움직임이 나왔었지만 아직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해당 기업이 이번에 미국의 배전 케이블 생산 법인인 LSCUS의 지분 100%를 확보하는 데 성공한 기업이고요. 미국이 신재생 에너지 발전 확대와 노후 전력망 교체 등 배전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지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지속적인 정도가 아니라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기업들을 반드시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이 이번에 관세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중국에 대한 구리 스크랩에 대한 공급 부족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구리 스크랩 같은 경우에는 미국으로 들어가는 양 자체가 굉장히 높고 이 5분의 1 정도, 미국에서 사용하는 구리 스크랩의 5분의 1 정도가 중국에서부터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구리 가격 인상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전선업계 같은 경우에는 수주를 할 때 구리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판매 가격을 연동해서 같이 상승시키기 때문에 가온전선에 대한 실적 성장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 특히나 올 한 해 동안 코스피가 10%, 코스닥이 20%가 넘게 빠지는 국내 증시 속에서 2025년도 1분기에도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방향성을 보긴 어려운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 해당 내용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또 다른 이슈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2025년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